안녕하세요. 오늘도 건강하세요. 우리가 즐겨 먹는 팽이버섯 구하기도 쉽고 가격도 괜찮아 많이 먹습니다. 하지만 최근 미국에서 일어난 일 때문에 팽이버섯이 독버섯으로 취급되고 있습니다. 최근 미국 보도에 따르면 팽이버섯을 먹은 미국인 네 명이 사망했고 삼십일 명이 중독 증세를 보였습니다. 안타깝게도 이들 중 두 명은 유산을 했습니다. 이들은 캘리포니아, 하와이, 뉴저지 등지에서 판매되던 선홍푸드의 팽이버섯을 먹고 이상 증세를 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는 팽이버섯을 먹고 미국에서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팽이버섯은 어떤 버섯인가요? 팽이버섯은 요리에 널리 쓰이며 찌개, 전골, 샤브샤브 등 국물이 있는 요리에 매우 자주 들어가는 재료 중 하나입니다. 또한 한국만 아니라 일본, 중국 등 동양 요리에서도 제법 쓰이는 편입니다. 버섯치고는 향이나 식감이 두드러지지 않는 편이고 식이섬유가 상당히 풍부해서 쫄깃쫄깃한 편입니다. 야생에도 팽이버섯이 있을까요? 야생에서도 팽이버섯을 구할 수 있습니다. 팽이버섯 하면 보통 흰색의 가느다란 버섯을 떠올리지만 노란색이나 황갈색 팽이버섯도 있습니다. 또한 식용 팽이버섯은 갓이 매우 작지만 야생 팽이버섯 중에는 갓이 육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로 큰 것도 있습니다. 날것일 때는 냄새가 심하게 나는 편이지만 물로 씻어내거나 익히면 괜찮아집니다. 그럼 미국에서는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? 식품의약안전처는 미국으로 팽이버섯을 수출하는 네 개의 업체를 조사한 결과 두 곳의 팽이버섯에서 리스테리아균이 검출됐다고 십팔 일에 밝혔습니다. 리스테리아균은 수막염 등을 일으키고 임신 중 감염되면 유산을 유발하는 식중독균입니다. 식약처에 따르면 한국은 팽이버섯을 가열, 조리해 섭취하지만 미국은 바로 섭취하는 샐러드 형태로 먹는 등 식문화가 달라 미국에서 리스테리아 식중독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 리스테리아균이 검출된 팽이버섯을 칠십 도씨 삼 분에서 십 분, 백 도씨 십오 초에서 일 분 정도 가열하면 리스테리아균이 사멸됩니다. 앞으로는 어떻게 개선되나요? 식약처는 팽이버섯 포장에 소비자가 쉽게 알 수 있도록 가열 조리용인 점을 표시하도록 개선하고 이를 제도화해 나갈 방침입니다. 이번 조치는 전체 연간 생산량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여덟 개 생산업체의 이십삼 일 출하 물량부터 차례대로 적용합니다. 아울러 팽이버섯을 포함한 버섯 생산업체에 대해서는 정기적 위생점검, 설명서 배포 및 위생관리 교육, 홍보를 강화한다고 합니다. 다행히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 가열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는 않지만 혹시라도 팽이버섯을 날것으로 먹는 일은 없어야 하겠습니다. 꼭 몸을 건강하게 관리하셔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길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꼭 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유익하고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